안녕하세요. 도혜디TV입니다. 제가 오늘도 맛있는 걸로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단 거 좋아하시나요? 제가 오늘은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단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눈알젤리와 주사위 사탕을 가지고 왔는데요. 눈알젤리와 주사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사실 눈알 젤리가 진짜 눈알 같다 그래서 눈알 젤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clears throat> 마리아와 친구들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마리아와 친구들 유튜브에서도 눈알 젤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눈알 젤리를 사봤는데요. 눈알 젤리가 진짜 무섭게 생겼더라고요. 진짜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어요. 막 쳐다보는 것 같지 않나요? 진짜 눈동자를 자세하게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눈알젤리가 이렇게 눈알젤리 껍질이 이렇게 혈관이 감염된 것처럼 이렇게 혈관이 빨간 걸 다 자세하게 표현해놨어요. 뚜껑만 그럴 뿐 뚜껑 열면은 그냥 하얀색 젤리가 돼요. 껍질 벗기면 껍질만 이렇게 빨갛게 돼 있는 거지 뚜껑을 벗기면 있잖아요. 하얀색 젤리예요, 그냥. 그리고 주사위 사탕은요, 이렇게 주사위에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진짜 주사위에 숫자가 적혀 있는 것처럼 이 주사위 사탕도 진짜 자세하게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진짜 주사위 같지 않나요? 숫자가 다 자세하게 써 있으니까 진짜 주사위 같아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주사위 모양을 잘 표현해놔서 진짜 주사위 같아서 주사위 사탕을 진짜 주사위처럼 한번 갖고 놀아볼까 생각 중인데요. 근데 진짜 주사위가 아니라서 소리는 잘 날지는 모르겠네요. 주사위 사탕 먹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주사위 사탕이랑 이 눈알 젤리 먹어보신 분들은 어떤 맛인지 댓글로 꼭 좀 알려주세요. 진짜 제가 이 눈알 젤리랑 이 주사위 사탕을 제가 진짜 안 먹어봤기 때문에 제가 이 세 가지 맛을 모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맛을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이 눈알 젤리 두 개와 그리고 주사위 사탕의 맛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진짜 안 먹어봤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먹어보는 거라 가지고 제가 이 맛을 몰라요. 근데 제가 이 주사위 사탕하고 눈알 젤리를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맛을 몰라서 사긴 사와봤는데 어떤 맛인지는 모르고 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댓글 부탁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눈알 젤리와 주사위 사탕을 갖고 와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심각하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마스크 잘 끼고 다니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이번 주 영상에서 더 맛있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화면이 많이 흔들리는데 화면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